노동조합에 가입해 있다는 것만으로도 든든하다. 나 혼자가 아니구나.
우리가 지금 당연하게 누리고 있는 것들은 노동조합이 없었다면 아예 불가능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큰 건 내가 일하는 곳에서 보호받고 있다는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 스스로를 위해서 노동조합에 가입해야 해요.
제가 속한 노동조합은 정말로 노동자들을 위해 발로 뛰고 노력하는 곳이에요.
처음 입사하고 나서 노동조합에 대한 교육을 받았어요. 들으면서 이전 직장에서 느낀 어려움, 불편함 이런 게 생각났는데 노동조합에 가입하면 다를 수 있겠구나 생각했어요. 이미 특경대 현장에 많은 분들이 가입한 상태였고 저도 안전하고 안정적인 회사 생활을 위해 노동조합에 가입했어요.
어, 제가 인천공항 환경미화원으로 입사하기 전부터 어, 저는 어, 노동자라면 당연히 노동조합에 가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 그리고 어, 주변 사람들이 또 말씀하시기를 이왕 노동조합 활동을 할 거면 민주노총이 그래도 낫지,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어, 그리고 제가 입사하고 나서 어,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그래도 옆에서 저에게 먼저 손 내민 곳도 민주노총이었고, 또 저도 어, 자연스럽게 어, 민주노총에 가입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지부에 가입하기 전에 다른 노조에 이십 년 정도 있었는데요. 노조가 무엇을 해야 하는 곳인지 모르고 회사 눈치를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런데 자회사에 오고 나서 지부 간부님들이 교통관리 현장에 많이 찾아주시고 또 설명을 해주셔서 알게 된 내용이 많아졌어요. 그리고 우리 편에서 우리 목소리를 내주는 노동조합에 가입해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지부에 가입하게 됐습니다.
인천공항 탑승교에서 노동조합이 없을 때부터 일을 했습니다. 그때는 노동조건이 너무 열악해서 물도 제대로 마실 시설도 없었고 대기하고 있을 장소도 없어서 계단에 앉아서 쉬기도 했었어요. 그리고 가장 속상했던 건 관리자들한테 폭언을 많이 당하기도 했습니다. 노동조합을 만들고 나서 저희 인건비는 점점 올라가면서 구십육 퍼센트, 구십칠 퍼센트, 결국에는 백 퍼센트를 다 가져오게 되었고요. 임금뿐만이 아니라 대기시설, 편의시설도 훨씬 좋아졌고 관리자들도 예전처럼 저희한테 폭언을 하지 않고 조심스럽게 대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하고 싶은 말을 예전에는 하지 못했지만 지금은 당당하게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제가 인천공항에서 직장 생활을 처음 해봤어요. 그래서 일을 하는 거나 어, 그 어떤 회사의 그 지시를 따르는 거나 그런 것들이 모든 게 다 처음이다 보니까 어, 심적으로 많은 부담이 있었어요. 어, 그런데 어, 우리 민주노총 조합원분들이 제가 일하는 모습을 보고 옆에서 많이 도와주셨어요. 짧은 휴게 시간이라도 꼭 쉬어야 한다. 또 어디서 쉴 수 있는지 그 어색해하는 저에게도 또 이런 작은 소소한 것들까지도 알려주고 하시니까 제가 일을 하면서 적응하는데 어, 많은 도움이 됐어요.
우리가 노동조합으로 모여서 활동하면 관리자들이 잘못된 행동을 해도 항의할 수 있고 변할 수 있구나. 이걸 알게 된 게 가장 큰 변화예요. 같이 일하는 동료들도 이 부분을 많이 공감하고 있고 현장 분위기도 많이 달라졌어요.
노동조합에 대해서 예전에는 티비에서 막 강경하고 파업 투쟁 많이 하고 이런 것들만 많이 나와서 안 좋게 봤었어요. 근데 직접 해보니까 노동조합이 노동자들을 위해서 엄청 노력하는 곳이구나, 매체에서 보여주는 거하고는 많이 다르구나 하고 생각을 바꾸게 되었어요.
어, 저는 지금 이제 새로 들어온 분들한테 노동조합을 어, 보험이랑 비교해서 말해요. 어, 어떤 분들, 어떤 분들은 들어오셔서 아, 좀 나중에 들을게요. 조금 더 있다 들을게요. 이렇게 미루는 분들이 어, 간혹 계시더라고요. 어, 그런데 만약에 저희가 이 보험을 가입을 계속 미루다가 보험이 없, 없을 때 병이 생기고 또 아파지면 많이 후회하지 않겠어요? 어, 일할 땐 우리가 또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데 노동조합도 우리가 먼저 미리 어, 가입을 해놔야 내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직접 경험해서 말할 수 있는 건데 제가 속한 노동조합은 정말로 노동자들을 위해 발로 뛰고 노력하는 곳이에요. 노동조합 가입을 앞두고 고민할 수 있는데 같은 노동조합원이 되어서 제가 느낀 경험들, 이게 나에게 좋은 길이구나 라는 걸 함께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노동조합이 아예 없던 때부터 함께했던 동료들은 노동조합이 왜 필요한지 너무 잘 알고 있는데요. 노동조합을 하면서 어떤 게 달라지고 어떤 게 좋아졌는지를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우리가 지금 당연하게 누리고 있는 것들이 예전에 노동조합이 없었을 때는 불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지금 일하면서 힘들고 어려운 점이 있더라도 노동조합과 함께하면 달라질 수 있어요. 더 편하고 즐거운 일터가 될 수 있도록 꼭 함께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 스스로를 위해서 노동조합에 가입해야 해요. 내 권리와 권익은 노동조합을 통해 스스로 얻어내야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힘이 있는 조합, 바로 민주노총에 가입해야 한다는 거예요.